DH오토웨어 현대차 터키 공장 자동화 프로젝트 순항. 설계부터 현지 시운전까지 원스톱 시스템 가동, 국내 사전 시험 생산으로 품질 리스크 제로 도전. 자동차 전장 자동화 전문기업 DH오토웨어는 연초 수주한 현대자동차 터키 공장 신차 차체 부품 조립 설비 프로젝트가 계획대로 진행 중이며 일부 설비는 납품을 완료하고 나머지 설비 역시 양산 준비 단계에 돌입했다고 12월 17일 밝혔습니다. 이번 프로젝트는 국내에서 사전 시험 생산 라인을 먼저 구축해 성능과 공정, 안정성을 검증한 뒤 해당 설비를 터키 현지 공장으로 이전해 최종 설치 시운전을 거쳐 양산에 투입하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이를 통해 초기 양산 단계에서 발생할 수 있는 품질 리스크를 최소화하고 글로벌 완성차 공장의 안정적인 생산 전환을 지원한다는 설명입니다. DH오토웨어는 설계부터 제작, 국내 시험 생산, 해외 설치 및 양산 지원까지 전 공정을 아우르는 원스톱 자동화 수행 체계를 기반으로 프로젝트 전체를 책임지는 자동화 역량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현대차 터키 공장 프로젝트는 호원 터키 BC4 조립지그, 호원 터키 BJ1 조립지그 등 두 개 라인으로 구성됩니다. 호원 터키 BC4 조립지그는 2025년 1월 프로젝트에 착수해 국내 OLT 검증 및 설비 제작이 진행 중이며 2026년 7월 납품이 예정돼 있습니다. 이 설비는 전면, 중앙 바닥, 측면, 후면 등 차체 주요 부위를 자동 조립하는 시스템입니다. 매출액은 46억 원 규모입니다. 호원 터키 BJ1 조립지그는 차체 핵심 부품을 정밀 고정 조립하는 자동화 설비로 2025년 11월 납품을 완료했습니다. 매출액은 49억 5천만 원입니다. DH오토웨어 관계자는 연초 수주 이후 프로젝트가 차질 없이 진행되고 있으며 일부 설비는 이미 납품을 마치는 등 가시적인 성과가 나타나고 있다고 말하며 글로벌 완성차 공장의 신차 양산에 필수적인 사전시험 생산과 공정 안정화, 현지 설치 시운전 수요가 확대되고 있는 만큼 축적된 경험을 바탕으로 글로벌 고객사와의 협의를 지속해 나갈 것이라고 자신감을 내비치고 있습니다.